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앞으로 세 가지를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옛날에 치과의사였던 거 아시죠? 그 전에 인문학 하다가 치과의사가 된 이유가 아무리 생각해도 인문학은 사람들한테 필요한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치과의사 같은 경우는 엄청 필요하거든요. 혹시 캐스트어웨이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무인도에 빠진 주인공이 가장 간절히 원했던 게 치과의사예요. 이 치수염의 고통은 산통을 능가하거든요. 출산의 고통을 능가하는 게 치통입니다. 급성 치수염. 그래서 어, 치과의사를 하면 필요한 일을 할 수 있겠다. 그리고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필요한 일을 내가 할 수 있겠다. 그래서 했는데 문제가 됐던 거는 내 욕망이 아니었던 거죠. 내가 즐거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과에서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빛이 즐겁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 일을 그만둔 겁니다. 어, 또 이제 욕망과 능력 사이에 <laughs> 교집합이긴 한데 필요가 없으면 또 안 되겠죠. 그리고 역시 또 마찬가지로 필요한 일과 욕망이 있는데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면 또 역시 문제가 되겠죠. 에이아이 시대의 인재가 이제 지금 하나의 화두가 되었는데 저는 에이아이 시대의 중요한 능력은 ontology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했던 이항 대립에 기반한 스키마. 근데 이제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에이아이 시대에 맞는 이제 여러분의 필요와 욕망을 고려하셔야 될 거예요. 이 둘은 내 거고 요건 상대방의 겁니다. 잘 어우러져야겠죠, 절충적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비열하지 않은 주류가 되자, 요 얘기입니다. 비주류 방향으로 가게 되면 수요 필요가 잘 맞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주류가 돼야 돼요. 이해하시죠? 상대방이 필요한 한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은 어, 비열하지 않으란 말이 덧붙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 캄보디아를 보면 어떻습니까? 거기는 scam이 주류예요. 지디피의 오십 퍼센트가 scam에서 나온 나라예요. 그러니까 비열하지 않은 주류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 나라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그런 나라가 된 건 너무 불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비열하지 않은 주류가 행복할 수 있도록 서로 또 이제 도와줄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욕망이 이 사회의 필요에 부합하기를, 또 이 여러분의 능력에 부합하기를. 능력은 우리가 기를 수 있습니다. 욕망은 바꿀 수 있고, 그리고 필요는 트렌드인데 이거는 계속 바꿔나가야 됩니다. 일본이 첨단 기술이 없어졌죠. 왜 그랬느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세 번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원래는 게임 회사로 시작했죠. 그 다음에는 자율자동차 하다가 엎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지피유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트렌드에 민감한 기업이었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디램의 활성화 시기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한 덩어리에 다 맞추는 옛날 기술에 집착했던 거죠. 그렇게 몇 년 가다 보니까 기술적으로 도태돼 버린 겁니다. 일본의 반도체 회사는 되게 많거든요. 근데 최첨단 기술은 없어요.
그런 거 보면 이제 항상 상대방의 필요에도 이제 눈여겨보면서 바꿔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류가 되었으면 좋겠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의 욕망이 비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비열하지 않은 주류도 성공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또 그런 사회를 만들 우리가 노력할 의무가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종강이라 좀 아쉽긴 하지만 저희가 또 다시 또 볼 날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악담 아니고요. <laughs> 다시 여기서 보자 그런 건 아니고, 예, 나중에 이제 리트 로스쿨로 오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다양한 우리 커넥션이 연결될 거라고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을 거라 기대를 합니다. 네, 그러면 비열하지 않은 주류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비열하지 않은 주류. 비열하지 않은 주류. 하나만 더 할게요. 이원준학파 대박. <laughs> 이걸로 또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원준학파 대박. 이원준학파 대박. 네, 박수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